중장기적으로는 이제 DAT 기업을 고르는 기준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기준 자체를요?
네, 단순히 비트코인을 얼마나 많이 가졌는가가 아니라 스스로 돈을 버는 운영 수익이 있는가, 재무 구조는 건전한가, 그리고 기업 지배 구조는 투명한가, 이 세 가지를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스트래티지와 DAT 생태계는 정말 중대한 기로에 서 있네요. 단순히 비트코인을 사서 보유하기만 해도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쳐주던 DAT 일 점 영 시대는 이제 완전히 끝났다는 말씀이시죠.
맞아요. 이제 이 기업들은 우리가 왜 존재해야 하는가 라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스스로 답을 내놓아야 해요. 이티에프보다 나은 점이 무엇인지, 단순 보유 이상의 가치를 어떻게 제공할 것인지, 운영기업으로서의 정당성이 있는지를 시장에 증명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죠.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꽉 채워드릴 흥미로운 이야기 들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 일에요. 마이클 세일러가 소셜미디어에 딱 한 문장 올렸잖아요.
스트래티지는 MSCI 지수에 남는다.
맞아요. 이 소식 하나의 주가가 시간 외 거래에서 육 퍼센트나 급등했어요. 이걸 보면서 다들 와, 드디어 끝났다. 해피엔딩이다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그런데 말이에요. 이게 정말 완벽한 승리일까요? 아니면 그냥 뭐랄까 사형 집행이 잠시 미뤄진 것뿐일까요?
어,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사실 MSCI가 발표한 내용을 자세히 뜯어보면요. 승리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 구석이 많아요. 제외를 보류한다. 또 앞으로 광범위한 의견 수렴을 시작하겠다. 심지어 지수 내 영향력을 현재 수준에서 동결시키는 사실상 관리 종목으로 지정한 거나 다름없는 조치까지 포함됐거든요.
아, 그러니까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다음 라운드를 준비해야 하는 그런 복잡한 상황이군요. 그럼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주제는 명확해졌네요. 단순히 한 기업이 지수에 남느냐 마느냐의 문제를 넘어서 거대한 전통 금융 시스템이 비트코인이라는 새로운 자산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리고 디지털 자산 트레저리, 줄여서 디에이티라는 새로운 기업 모델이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 뉴스 헤드라인 너머의 진짜 속사정을 함께 파헤쳐보죠. 이 모든 드라마의 시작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이었잖아요. MSCI가 그야말로 폭탄 선언을 했어요.
네. 그랬죠. 총 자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디지털 자산인 기업은 어, 우리 지수에서 빼버리겠다. 이런 제안이었습니다.
당시 자산의 구십구 퍼센트가 비트코인이었던 스트래티지한테는 거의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였죠.
구십구 퍼센트요? 와.
달러.
팔십팔억 달러요? 우리 돈으로 하면 얼마죠?
우리 돈으로 십일조 원이 넘는 패시브 자금이 강제로 빠져나갈 거다, 이렇게 경고했어요.
십일조 원이요? 와, 이건 뭐 우리나라 웬만한 대기업 시가총액 하나가 통째로 증발할 수 있다는 거네요. 정말 상상도 안 가는 금액인데. 당연히 가만히 있을 마이클 세일러가 아니죠. 바로 반격에 나섰고요.
물론이죠. 무려 열두 페이지에 달하는 장문의 서한을 보냈습니다. 엠에스씨아이의 제안이 성급하고 시대에 뒤떨어진 반동적인 결정이라고 아주 강하게 비판했어요. 핵심 논리는 이거였죠. 우리는 비트코인을 그냥 사서 모으는 투자 펀드가 아니다.
아, 우리는 펀드가 아니다.
비트코인을 활용해서 새로운 금융상품을 만들고 수익을 내는 엄연한 운영기업이다. 이 주장이었어요.
세일러가 그렇게 강력하게 반박했는데도 시장은 왜 그렇게 싸늘하게 반응했을까요? 주가가 이천이십오 년 한 해에만 거의 반토막 사십칠 점 오 퍼센트나 하락했잖아요. 주가 말고 투자자들이 등을 돌리게 만든 결정적인 지표 같은 게 있었나요?
맞아요. 가장 치명적이었던 건 바로 mNAV, 그러니까 순자산 가치 대비 시장 가치 지표가 완전히 무너진 거였죠.
mNAV요?
네, 이게 일월 초에는 영 점 칠이까지 떨어졌는데 이걸 쉽게 말하면요. 시장이 스트래티지의 주식 가치를 회사가 실제로 들고 있는 비트코인 가치보다도 이십칠 퍼센트나 싸게 평가했다는 뜻이에요.
아, 그러니까 스트래티지 주식을 살 바에야 차라리 비트코인을 직접 사는 게 낫다. 이 명백한 신호를 시장이 보낸 거네요.
정확.
정확합니다. 설상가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무려 백칠십사 점 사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미실현 손실까지 기록했죠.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결국 비트코인의 전도사라고 불리던 씨이오 입에서 상황이 더 안 좋아지면 비트코인을 팔 수도 있다는 말까지 나왔어요.
상에 마이클 세일러의 그 절대 팔지 않는다는 철학이 무너지는 순간이었네요. 정말 벼랑 끝까지 몰렸던 거군요.
바로 그 절망의 순간에 일월 육일 엠에스씨아이의 반전 결정이 나온 겁니다.
는 제외하지 않겠다.
네, 하지만 그 이유가 정말 중요해요. 문제를 해결해 준 게 아니라 핵심 사업의 일부로 디지털 자산을 보유하는 기업을 어떻게 구분할지, 이게 생각보다 복잡한 문제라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다고 한 발 빼었어요.
아, 숙제를 뒤로 미룬 거네요.
그렇죠.
듣고 보니 정말 복잡하네요. 세계 금융시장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엠에스씨아이가 왜 이렇게 명쾌한 답을 내놓지 못하고 애매한 결정을 내린 걸까요? 그들이 처한 딜레마가 대체 뭐였을까요?
엠에스씨아이는요, 약 십팔조 삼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경 사천조 원에 달하는 자금이 따라 움직이는 인덱스 업계의 절대 강자예요.
십팔조 달러? 영이요.
가장 중요한 원칙은 인덱스 중립성이에요. 즉, 시장을 있는 그대로 거울처럼 반영하는 거죠. 그런데 스트래티지 같은 DAT 기업이 나타나니까 이 원칙이 흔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과연 운영 기업으로 봐야 할지 투자 펀드로 봐야 할지 너무 애매한 겁니다. 전통적으로 MSCI 지수는 투자 펀드를 포함시키지 않거든요.
아, 그래서 스트래티지 측에서 아니 부동산을 오십일 퍼센트 가진 리츠 회사는 괜찮고 왜 비트코인 오십일 퍼센트를 가진 우리 회사는 안 되냐고 항변했던 거군요. 듣고 보니 정말 일리가 있네요.
바로 그 일관성의 문제가 MSCI가 섣불리 결정을 내리지 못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예요. 여기에 더해서 비트코인 자체의 높은 변동성이 지수 전체의 안정성을 해칠 수 있다는 음, 현실적인 우려도 있었고요.
그렇죠. 섣불리 넣었다가 지수가 막 요동치면 안 되니까.
맞습니다. 투자자들의 신뢰를 잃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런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스트래티지의 사업 모델, 이른바 비트코인 플라이휠이라는 게 한때는 정말 천재적이라는 소리를 들었잖아요.
네, 정말 천재적인 금융공학이었죠. 이걸 아주 쉽게 비유하자면요. 붕어빵 기계 같은 거예요.
붕어빵 기계요? 오, 재밌네요.
네, 먼저 빚을 내서 붕어빵 기계, 즉 비트코인을 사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붕어빵 가게, 그러니까 스트래티지 주식에 웃돈, 프리미엄을 얹어서 사주는 거예요.
아, 가게가 잘 될 것 같으니까?
그렇죠. 그럼 그 웃돈으로 더 크고 좋은 붕어빵 기계를 또 사는 거죠. 이 선순환 구조가 계속 돌아가면서 이천이십사 년 중반까지 주당 비트코인 보유량이 무려 열한 배나 증가했어요.
아, 열한 배요? 정말 듣기만 해도 아찔한데요. 말 그대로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때는 무한히 돈을 복사하는 기계처럼 보였겠네요. 하지만 이런 레버리지 전략은 항상 양날의 검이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검의 날카로운 부분이 이천이십오 년에 정확히 그들을 향했죠. 잘 돌아가던 플라이휠이 갑자기 멈춰버린 거예요.
도대체 왜죠? 그렇게 완벽해 보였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했어요. 첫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드디어 출시되면서 굳이 웃돈까지 줘가면서 스트래티지 주식을 살 이유가 확 줄어들었죠.
아, 이티에프. 맞아요.
둘째, 비트코인 가격 상승세가 예전 같지 않게 둔화되면서 빚을 내서 투자하는 레버리지의 매력이 감소했고요. 마지막으로 다른 기업들이 무분별하게 자금을 조달하다가 주가가 폭락하는 사례가 터지면서 스트래티지의 기업 지배구조 리스크도 덩달아 부각된 거예요.
스트래티지의 플라이휠이 멈춘 게 비트코인 이티에프나 금리 같은 거시적인 요인 때문이라면 이건 스트래티지 한 곳만의 문제가 아니라 업계 전체가 겪는 현상이라고 봐야 할까요?
바로 그 점이 핵심이에요. 스트래티지만의 문제가 아니라 DAT 산업 전체의 프리미엄이 붕괴된 거죠.
아, 전체적으로요?
어, 네. 이천이십오 년 중반만 해도 DAT 기업들은 평균 칠십삼 퍼센트라는 엄청난 프리미엄에 거래됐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으로 상위 백 개 기업 중 최소 서른일곱 개가 보유 자산 가치보다도 싸게 거래되는 디스카운트 상태에 빠져버렸어요.
솔직히 우리 다들 차트 보면서 한숨 쉰 적 있잖아요. 이런 암울한 상황에서 좀 주목할 만한 다른 대안이나 모델은 없을까요?
일본의 메타플래닛이라는 회사가 아주 흥미로운 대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타플래닛이요? 스트래티지랑은 뭐가 다른데요?
결정적인 차이는 단순히 비트코인을 사서 보유하는 데 그치지 않고 비트코인 옵션 거래나 lending 같은 적극적인 운용 활동을 한다는 점이에요.
오, 운영 활동?
네, 이걸로 이천이십오 년에만 오천오백만 달러의 운영 수익을 실제로 창출했어요.
오, 그럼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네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투자 펀드가 아니라 운영 기업이다라는 주장에 확실한 근거가 생기는 거잖아요. 엠에스씨아이의 분류 논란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겠어요.
그렇죠. 더 나아가서 일본의 유연한 규제 환경을 활용해서 이자가 전혀 없는 제로금리 채권을 발행하는 등 혁신적인 방법으로 자금을 조달하고요. 또 모든 주요 결정을 주주총회를 통해 투명하게 진행하는 지배구조까지 갖췄어요. 이런 점들이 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한때는 순자산 가치의 다섯 배가 넘는 프리미엄을 받기도 했습니다.
비트코인을 활용해서 운영 수익을 낸다는 건 정말 흥미롭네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옵션 거래나 lending 같은 활동이 오히려 기업의 리스크를 더 키우는 건 아닐까요? 단순 보유보다 더 위험한 전략이 될 수도 있잖아요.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실제로 그런 리스크가 존재하죠. 하지만 메타플래닛은 모든 거래 내역과 전략을 주주들에게 투명하게 공개하고 중요한 의사결정은 반드시 주주 투표를 거쳐요. 리스크를 감수하는 대신 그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해서 주주들의 신뢰를 얻는 전략을 택한 거죠. 이게 바로 단순 보유 모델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말로만 들으니까 감이 잘 안 오시죠? 저희가 준비한 스트래티지와 메타플래닛의 수익 구조 비교 차트랑 분석 보고서는 지금 바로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채널에 올려뒀으니까요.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이해가 훨씬 빠르실 거예요. 그렇다면 앞으로 DAT 생태계는 어떻게 재편될 거라고 보세요? 모두가 메타플래닛처럼 될 수는 없을 텐데요.
아마 크게 세 가지 계층으로 나뉠 겁니다. 이 계층은 메타플래닛처럼 비트코인을 활용한 자체 수익 모델이 확실한 기업들이고요. 이 계층은 비트코인 채굴 기업처럼 채굴이라는 본업과 비트코인 보유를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가진 기업들. 그리고 마지막 삼 계층이 바로 스트래티지처럼 순수 보유에만 의존하는 기업들이죠. 당연히 장기적인 생존 확률은 일 계층이 가장 높고 삼 계층이 가장 불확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을 드려야겠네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엠에스씨아이의 최종 결정에 따라 이 기업들의 운명이 갈릴 텐데요. 상황이 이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매수 버튼을 누르시겠어요? 아니면 일단 관망하시겠어요?
제 관점에서 본다면 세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최악의 시나리오인 완전 폐지예요. 확률은 삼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 이 경우 스트래티지는 앞서 말한 최대 팔십팔억 달러의 강제 매도 폭탄을 맞으면서 주가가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추가로 폭락할 수 있고 DAT 생태계 전체가 신뢰의 위기에 빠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조건부 유지 시나리오입니다.
조건부 유지요?
네, 확률은 오십 퍼센트 정도로 봐요. 엠에스씨아이가 그냥 자산의 오십 퍼센트가 비트코인이냐 아니냐로 나누는 게 아니라 총수익에서 운영수익이 차지하는 비중이라든지 하는 새로운 다면적 평가 기준을 도입하는 거죠.
아, 기준을 바꾸는 거군요.
그렇죠. 이 경우에는 스트래티지도 살아남기 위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메타플래닛처럼 진화시켜야만 하는 압박을 받게 될 거예요. 마지막은 새로운 분류 창설 시나리오인데 확률은 이십 퍼센트 정도로 가장 낮게 봅니다.
분류.
이건 아예 DAT 기업들만을 위한 별도의 지수를 새로 만드는 거예요. 기존 주식시장에서는 분리되지만 대신 새로운 투자처로서 제도권에 공식적으로 편입되는 긍정적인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죠.
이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우리 투자자들은 어떤 점을 구체적으로 주목해야 할까요?
단기적으로는요, 스트래티지의 mNAV가 의미 있는 반등의 기준선인 영 점 팔 이상으로 회복되는지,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그들의 평균 매입 단가인 칠만 사천사백삼십육 달러 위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는지를 꼭 확인해야 해요.
네, 영 점 팔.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DAT 기업을 고르는 기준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기준 자체를요?
네, 단순히 비트코인을 얼마나 많이 가졌는가가 아니라 스스로 돈을 버는 운영 수익이 있는가, 재무 구조는 건전한가, 그리고 기업 지배 구조는 투명한가, 이 세 가지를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스트래티지와 DAT 생태계는 정말 중대한 기로에 서 있네요. 단순히 비트코인을 사서 보유하기만 해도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쳐주던 DAT 일 점 영 시대는 이제 완전히 끝났다는 말씀이시죠.
맞아요. 이제 이 기업들은 우리가 왜 존재해야 하는가 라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스스로 답을 내놓아야 해요. 이티에프보다 나은 점이 무엇인지, 단순 보유 이상의 가치를 어떻게 제공할 것인지, 운영기업으로서의 정당성이 있는지를 시장에 증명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죠.
이번 MSCI의 결정 보류는 비단 암호화폐 시장만의 이야기가 아닌 것 같아요. 이십일 세기의 기업 가치는 과연 어디에서 오는가? 그리고 시장을 지배하게 된 패시브 투자의 막강한 힘은 과연 정당한가? 이런 더 큰 질문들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것 같네요.
결국 이 모든 것은 투자자로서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한 질문으로 귀결돼요. 여러분은 비트코인이라는 자산 자체에 대한 순수한 노출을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아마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정답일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베팅하는 것이 그 자산을 활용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기업의 능력이라면 이제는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서 진짜 운영기업을 옥석 가려내야 할 시간입니다. 그 답에 따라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진화된 DAT 기업의 자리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